좋은 아침입니다. 미가서 칠 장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서 칠 장 칠 절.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미가는 지금 유다의 죄에 대해서 쭉 어, 구체적인 모습들에 대해서 나열해 왔고요. 또 그로 말미암은 심판에 대해서 어, 예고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요, 이런 암울함 속에서도 그는 이렇게 결단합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의 간구가 무엇일까요? 유다를 위해서 어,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의 가장 간절한 간구는 유다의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해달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이, 구원을 간구하는 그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 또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서 있을 것이라는 믿음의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에 소망이 있습니다. 사람과 환경만 바라보는 사람은 절망하지 않는 것이 어, 여러분 상황 판단을 잘 못한 것이지만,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은요, 언제든지 절망을 이기는 소망을 가지는 것이 바른 결과입니다. 어, 성경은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을 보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라고, 복음에 대해서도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구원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원은 내 상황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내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미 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 이르기를. 자, 여러분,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에게 높은 산에 오르라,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 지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소리의 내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이것이 아름다운 소식의 내용입니다. 높은 곳에서 외쳐야 될 소식, 두려움 없이 어, 외쳐야 될 소식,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미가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팔 절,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자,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기로 결정한 그는 이제 대적들을 향하여서 자기의 믿음을 담대하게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어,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라고 하면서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다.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요. 여기서 나는 그 개인도 되지만 그가 중보하고 있는 유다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유다는 넘어, 넘어졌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고 재앙의 어둠 속에 앉아있지만 여호와께서 친히 등불이 되어주셔서 찾아오실 것이라고 원수를 향하여서 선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구 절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어, 또 그는 어, 유다가 범죄하였기 때문에 진노받는 것이 마땅하지만 하나님의 최종 판결을 인내함으로 기다리면 하나님은 먼저 유다를 어, 채찍질하시고 징계하신 이후에 이제 유다를 정죄하고 조롱하는 대적들과 논쟁하시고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공의를 드러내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주께서 유다를, 이 가난하고 겸손한 어, 마음을 가지게 된 유다를 광명 가운데 이끌어 어, 내 주시고 그들의 편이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실 것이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지만 겸손한 자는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우리가 사실 여러분 백 퍼센트 내가 의로워서 구원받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징계받는다 할지라도 넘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을 통하여서 겸손해지기만 하면 우리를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얼마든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만한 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이유도 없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공로를 의지할 뭐 마음도 없기 때문에 그에게는 구원이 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십 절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러분, 더 나아가 어, 그날이 되면은 어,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조롱하던 원수들이 도리어 이제 그 남은 유다의 겸손한 백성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다를 파결, 파멸시키고는요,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을 이긴 것처럼 교만하게 떠들던 저들은 이제 거리의 진흙처럼 짓밟히게 될 것이라고, 그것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반전의 승리는 성경이 계속 예언하고 있는 바이지요. 그날이 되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의인들은 마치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뛰게 될 것이고요. 기쁨으로 뛰게 될 것이고요. 근데 기쁨으로 뛰는 그 발 아래에서 악인들은 그 발바닥 밑에 재처럼 밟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십일 절, 어, 십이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성벽이 건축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십이 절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자, <clears throat> 어, 여러분 이제 이 내 성벽이 건축된다는 것은 이제 예루살렘 성벽이 건축된다는 것이고요. 어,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참으로 겸손해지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예배자들로 회복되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어, 예루살렘의 유다의 참된 신자들의 지경이 넓혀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앗수르로부터 애굽까지, 또 애굽에서 유브라데 강까지, 그리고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이제 그 지중해에서 아라비아 이, 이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 여러분, 어, 다시 말하면 그 당시 개념으로 하면 열국에서부터 어, 회복되어진 어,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동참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어, 이 진리를 받아들인 자에게는 어, 너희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또 동시에 동서남북에서부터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어, 주님의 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것이고 우리는 그 길로 행하리니 이는 율법에서 시온 어, 율법은 시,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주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열방이 모여들게 될 것에 대해서 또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미가는 암울한 유다의 현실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믿음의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과 한국교회와 지금 전 세계의 암울함을에도 불구하고 동서남북의 다음 세대가 내게로 돌아오며 바다의 부와 열방의 재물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또 힘을 얻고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하지만 이제 이처럼 하나님 앞으로 나온 자를 제외한 열방의 땅과 그 주민들은 그들의 죄악된 행위로 말미암아 황폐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보상하시고 보복하시며 구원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 앞에서 잘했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해 주실 모습이 있도록 어, 우리 어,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참 의의 말씀을 살아내는 삶이 있도록 애써야 합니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미로다. 악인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 선악간에 반드시 어, 이 심판하실 것이고요. 어, 의인과 악인을 분명하게 가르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 온전한 의를 이룰 수 있다, 이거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겸손함이 있으면 이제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가 우리에게 미치게 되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신 그분의 삶을 우리로 살 수 있게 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겸손히 그분을 의지할 때 맺히게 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 이 의, 이 선, 하나님께서 열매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의, 이 선 없이는 여러분들 어, 반드시 하나님의 보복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믿는 게 뭘 믿는 겁니까? 대신의 역사를 믿는 것이고 십자가의 도를 믿는 것입니다. 주님이 대신하신 역사를 내가 누리기 위해서 여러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겸손히 또 믿음으로 어, 또 어, 이 순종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이죠. 이렇게 할 때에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뿌릴 수 있고 그럴 때 하나님의 뜻대로 거두게 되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사실은 그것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 내가 잘해서 내가 내세울 건 없지만 주님께서 어, 은혜로 어, 우리가 심을 수도 있게 됐고 거둘 수도 있게 됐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마치 빚진 것처럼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이죠. 스스로 속지 말라. 하나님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로다. 믿음은 구원받았다 땡 이렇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내가 평생 살아서 자기 육체만을 위해서 산 사람, 어, 이 사람은 여러분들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 썩어질 것 거두고 멸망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마십시오. 심은 대로 거둡니다. 성령을 위하여서 거두고요. 어, 성령을 위하여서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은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어질 때에 어, 또 열국이 돌아와 구원받게 되고요. 어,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교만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황폐하게 하는 심판으로 정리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날을 앞당기는 것은 우리가 참된 예루살렘으로 회복되어지는 것이고요. 열방으로 우리의 어, 지경을 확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순종하고 또 경험하고, 우리는 가고 저들은 오고, 그래서 정말 말씀대로 되었다고 고백하는 여기에 하나님의 심판의 날, 최후의 심판의 날을 앞당기는 비결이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미가가 여호와를 우러러 바라보며 어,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놀라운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도 구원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고 외치는 주님의 이 복음의 소식 앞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 비록 우리의 그 엎드러짐마저도, 우리의 범죄로 말미암은 징계마저도 도리어 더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향해서 뜨거운 마음으로 우리를 구원하게 하시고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그 빌미로 삼으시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어, 이제 우리가 정말 하나님 경외하기만 하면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셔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뛰고 우리의 발 아래에서 어, 대적들이 발바닥에 어, 재처럼 밟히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자, 하나님 바라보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참된 예루살렘으로 회복되어질 때 지경을 넓혀주시고 열국 가운데서 구원받을 자들을 구원받게 하시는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최후의 심판의 순간이 될 것이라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부터 예루살렘으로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부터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고 거둘 것이 있는 의를 심는 자, 성령을 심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